네, 안녕하세요. 우리 동생한테 어, 다, 다른 지인이 이렇게 보낸 것 같아요. 가리비가 왔네요. 통영에서. 와, 싱싱합니다. 싱싱해. 이걸 이렇게 너무 많이 보내가지고 어떡하면 좋아. 이거 박스. 어우, 세상에. 이렇게 서로 이렇게 지인들이 옆에 있으면 참 좋죠. 이렇게 세상에 이렇게. 오, 진짜 알도 커요. 알도 커. 세상에 이렇게 싱싱한 통영에서 거제도에서 바로 어, 보낸 것 같아요. 어, 조개도 가리비도 참 이쁘네요. 어, 세상에 이걸 언제 먹어. 어휴, 박스도 굉장히 큽니다. 어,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동생한테 보내주신 어, 지인분들 어, 너무 감사해요. 음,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오늘 밤도 어, 행복하게 어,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되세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